오늘은 다이소 숨은 보물로 불리는 추천템인데요. 가성비까지 좋은 2,000원짜리 아이템 8탄 소개해드릴게요. 복음자리 짜먹는 딸기잼, 딸기, 블루베리, 사과버터 3가지 맛이 있어요. 뚜껑을 돌려서 열면 별 모양 노즐로, 윗뚜껑을 열면 일자 모양 노즐로 사용할 수 있어요. 100g짜리로 간편하게 짜먹는 튜브형이라 휴대가 편리해서 캠핑이나 나들이 등 야외 활동 시에 사용하기 좋아요. 설거지감 하나 덜 생기는 튜브형으로 챙겨보세요. 움트리 생와사비. 뿌리를 갈아 담아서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43g짜리 튜브형 타입이에요. 방금 간 듯한 생생한 입자감이라 더 맛있더라고요. 생선회는 기본이고 각종 요리에 함께 곁들여 먹으면 느끼함을 싹 잡아주어 저희 집은 쟁여두고 먹어요. 움트리 제품을 2,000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먹을 수 있다니 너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고니 알탕을 먹을 때 간장에 와사비를 넣어 찍어 먹으면 감칠맛이 배가 되더라고요. 이건 롯데마트 영종도점 수산코너 내에 있는 철인의 알탕이에요. 알도 신선하고 칼칼한 국물 맛이 끝내주더라고요. 뜨끈한 국물이 땡기는 요즘 같은 날씨에 딱입니다. 장어 덮밥과 장어 초밥에도 곁들여 먹으면 비릿함과 느끼함을 싹 잡아주니 꼭 드셔보세요. 움트리 소고기 볶음 고추장. 씹히는 식감에 감칠맛을 더한 고추장으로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따뜻한 밥에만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건 한 끼를 해결하기 편한 5가지 쌀 오미밥인데요. 볶음 고추장이랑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비빔밥이나 볶음밥에 사용하면 풍미가 살아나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고 여행이나 캠핑 갈 때 챙겨가기도 편해요. 100g이라 넉넉하고 양 조절도 쉬워서 바로 짜먹을 수 있어요. 싱싱한 채소를 고추장에만 찍어 먹어도 맛있잖아요. 혼밥러들도 매콤한 게 생각날 때 간편하게 드셔보세요. 390ml 진공 저장 용기 결착형. 용기 안으로 산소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줘서 음식이 쉽게 상하거나 눅눅해지지 않아요. 양쪽에 잠금장치가 있어 밀폐력이 더 좋습니다. 고무 패킹은 분리가 되어서 세척이 편하지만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는 사용이 안 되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진공을 하려면 흡입기가 필요하겠죠? 압축기를 다이소 매장에서 1,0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김을 보관할 때 사용하니 좋더라고요. 용기에 꽂은 후 상하로 작동해 주시면 됩니다.
390ml 용기는 잔반이나 견과류를 담아두기 좋은 사이즈예요. 진공 저장 용기 640ml 결착형. 640ml는 가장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과일, 채소는 금방 무르고 상하는데 진공해서 보관하면 최대 20일까지 보관할 수 있어요. 밀프렙을 만들어 싱싱하게 진공해보세요. 진공이 되면 이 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가는데요. 진공 상태에서는 잠금 장치를 풀어도 열리지 않으니 압축 밸브를 눌러서 공기를 빼주고 난 다음 뚜껑을 열면 됩니다. 깐 마늘이나 다진 마늘도 보관하고 과일도 깎아서 보관해두면 먹기 편해요. 젤리나 과자들도 한 봉 뜯으면 다 못 먹을 때가 있잖아요. 용기가 투명해서 내용물 확인하기도 편하고 먹다 남은 반찬들을 처리하기 애매해도 버리지 말고 진공 저장 용기에 담아보세요. 사과향 젤리 필링 머시멜로우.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사과 모양으로 설탕가루가 묻혀 있어요. 폭신폭신 머시멜로우를 한입 베어 물면 상큼 달콤한 젤리 필링이 들어있는데요. 사우어 젤리라 시큼한 사과향이 매력적입니다. 바나나 모양 초콜릿 필링 머시멜로우. 작은 크기의 몽키 바나나 모양으로 진한 초콜릿이 채워져 있어요. 이건 엄청 달달해서 당 충전이 필요할 때 딱입니다. 캠핑이나 나들이 갈 때도 챙겨보세요. 자이언트 딸기 모양 머시멜로우. 새빨간색의 달콤한 딸기향이 나는 폭신하고 부드러워 눈과 입으로 먹는 재미가 있어요. 위에 꼭지 부분을 머랭 쿠키로 만들었더라고요. 달달한 디저트가 땡길 때 크기가 커서 하나만 먹어도 충분해요. 구워서 먹어보니 더 맛있더라고요. 겉에 있는 설탕이 바삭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게 사르르 녹아요. 딸기 맛을 살린 폭신한 머시멜로우 식감과 오도독 씹히는 머랭 쿠키 맛이 잘 어울립니다. 복숭아향 젤리 필링 머시멜로우. 상큼한 복숭아 향이 나서 기분까지 좋아지는데요. 사우어 젤리 필링이 가득 들어있어 새콤한 맛과 머시멜로우를 좋아하신다면 드셔보세요. 먹다 남은 건 저장 용기에 담아두면 됩니다. 머시멜로우는 부드러운 젤라틴, 계란 흰자의 거품을 일으켜 만든 스펀지 형태의 사탕류예요. 쫀득하고 달콤한 당 충전을 원하신다면 비주얼도 좋은 과일 모양 머시멜로우 즐겨보세요. 오늘도 알뜰한 하루 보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